안녕하십니까? 원동현입니다. 오차원 공과공부 삼 학기 첫 번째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일 학기, 이 학기 동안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우린 이 학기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바르게 순종하여 사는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왔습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는 첫 번째, 말씀을 왜곡시키지 않아야 되고, 두 번째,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잘 열매를 맺도록 우리의 마음 밭을 기경해야 된다는 것을 배워왔습니다. 삼 학기에는 이런 과정들을 기초로 해서 우리 삶 중에 오 차원적인 삶을 체계화시키고 다시 정립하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매일 조금씩 천천히 오 차원적인 삶을 우리가 적용하고 또한 그 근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공부하는 그런 틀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태까지 살아온 틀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될 오 차원적인 삶의 틀로 리프레임하는 제 틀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준비했고 삼 학기에는 이 훈련을 함께 해 갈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가지신 교재를 가지고 함께 공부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를 보시면 우리 삼 학기 일 차시는 첫 번째 오 차원 삶 살기입니다. 오 차원 삶이라는 것은 우리가 여태까지 공부한 대로 하나님과 인간을 사랑하기 위해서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자신을 사랑한 것 같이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을 실천해 갈 수 있는 틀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첫 번째 약속의 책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옛 약속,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하나님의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가 그의 백성이 된다는 약속입니다. 또 한 가지 약속은 새로운 약속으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어, 그 놀라운 그 안녕하십니까? 원동현입니다. 오차원 공과공부 삼 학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지난 일, 이 학기 동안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번 삼, 삼 학기는 일, 이 학기에 배운 것들을 기초로 하여 이제 우리가 새로운 삶의 틀을 재정립하는 reframe 과정들을 우리가 함께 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는 첫 번째, 말씀을 왜곡시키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하며, 두 번째는 그 말씀이, 그 진리가 우리 안에서 열매 맺기 위해서 우리 안에 있는 잘못된 장애물들을 제거하는 밭을 기경하는 방법을 훈련하고 배워야 합니다. 지금까지 이런 훈련을 해왔고 이제 삼 학기에는 이것을 중심으로 이제 매일 조금씩 천천히 이 과정을 다시 한번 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교재를 한번 다 같이 펴주시기 바랍니다. 교재를 보시면 첫 번째, 우리가 오차원적인 삶을 살도록 해야 된다. 지력과 심력, 체력, 자기관리 능력, 인간관계 다섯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나 자신을 사랑한 것처럼 이웃을 사랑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성경을 바르게 이해해야지만 합니다. 성경은 첫 번째, 약속의 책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옛 약속은 하나님, 아, 하나님께서 명령한 것들을 우리가 지켜 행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이고, 두 번째 약속은 그 바로 그 지키는 것을 하나님께서 직접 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그분이 하나님이 된다는 약속입니다. 이 두 가지는 비슷하면서도 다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것을 해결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 순종해 주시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귀한 복음이 우리의 성경에 들어있고 우리는 이 성경을 매일매일 공부하고 잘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거기서 세상의 어떤 지시, 지혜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다섯 가지 중요한 요소를 배우는 것입니다. 첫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은 또 어떤 분인가? 성령님, 성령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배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 자신은 어떤 존재이며 우리 나와 우리가 함께 어, 만들어진, 만들어진 교회는 과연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성경의 핵심 정보 디엔에이라고 불러왔습니다. 이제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오차원적인 삶 살기에 담아서 매일 조금씩 천천히 훈련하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삶을 reframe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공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매일매일 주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다섯, 이, 어, 하나님의 말씀을 오차원적인 삶의 틀에서 함께 공부해가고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우리의 속성을 훈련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먼저 지력, 심력, 체력 훈련입니다. 우리 성경을 읽은 다음에 첫째, 그 말씀을 요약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약, 요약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잘 알고 있는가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요약된 말씀은 그림으로 표현하도록 우리가 이렇게 표를 만들었습니다. 언어는 텍스트, 글로 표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텍스트가 그래픽 또는 그림으로 표현될 때 우리의 생각은 한 단계 또 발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안 다음에는 그 말씀 속에 숨어있는 진짜 본질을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본질을 안다는 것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혹은 예수님, 성령님은 어떤 분인지 우리의 생각으로 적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근거로 나와 우리 또 교회는 우리의 실생활에서 이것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우리가 함께 적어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깊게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지만 동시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대화하고 교제하는 것은 또 중요한 일입니다.
이렇게 지적인 훈련 이후에는 우리가 심력 훈련과 체력 훈련을 해야 됩니다. 매일 일, 이 분이라도 찬양을 하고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또한 기쁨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운동 시간을 통해서 단순히 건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육신이 얼마나 게으르고 탐욕에 빠져있는 존재인 것을 인식하고 더욱더 예수님께 매달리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자기관리 훈련입니다. 오늘 있었던 일들, 또 나의 약한 점이 무엇인가를 적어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상황들을 오늘 배운 말씀으로 해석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생각으로 해석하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말씀으로 해석해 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다음엔 인간관계를 위한 편지 쓰기입니다. 편지를 통해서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고 그들에게 칭찬할 점이 무엇인가를 찾아보고 또 이웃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배워가야 합니다. 이 인간관계에서는 또 세 가지를 우리가 항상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사는 우리의 부모님들, 또 우리가 결혼한 분이라면 아내나 남편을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대하고 있는가 우리는 확인해야 됩니다. 또한 우리의 자녀들, 또 선생님이라면 우리의 학생들, 또 직장에서는 우리의 직원들을 노하게 하지 않고 바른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가도 확인해 봐야 합니다. 동시에 우리의 친구들과 동료들을 내가 분수를 넘어서 해하지 않고 선하게 대하는가에 대해도 관해서도 확인해 봐야 됩니다. 이 두 가지 오차원적인 삶의 틀의 훈련 그리고 말씀을 훈련하는 것을 매일 조금씩 천천히 해나갈 때 우리의 삶은 다시 재정립되고 reframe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교재를 보면 매일매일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교재 안에 말씀을 준비했고 또 그 말씀을 우리가 reframe 할 수 있는 그런 표들을 다 만들었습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 날까지 여러분들이 천천히 조금씩 이것을 매일 해나갈 때 여러분들 삶 가운데 놀라운 변화가 있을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인간의 삶이 변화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 말씀 가운데 우리의 다섯 가지의 틀, 전인격적인 인성들을 하나님 앞에 맞추어갈 때 우리 삶 가운데 놀라운 변화가 있을 것을 우리가 확신합니다. 이번 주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